안녕하세요. 책 읽는 시네필 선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박스 두 권이 보이죠? 제가 그 상품권이 십만 원어치가 생겨가지고 바로 책 일곱 권을 샀어요. 그리고 사는 김에 어, 또 읽고 싶었던 책이 더 있어서 두 권 더 알라딘에서 구매했습니다. 그러면 책 읽는 시네필의 첫 언박싱 영상 한번 시작해볼까요? 제가 알라딘에서 구매한 책은 바로 이 안톤 체홉의 벚꽃 동산입니다. 제가 안톤 체홉 좋아하는데 사실 저는 갈매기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벚꽃 동산을 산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이것 때문인데, 이거는 제가 그 굿즈 많이 사는 편은 아닌데 유일하게 사는 굿즈, 좀 모으고 있는 굿즈가 있는데 바로 짠! 문진입니다. 이게 잘 보이실까요? 이렇게 한 번씩 겉 책 표지랑 똑같은 이벤트 상품으로 문진이 나와요. 근데 제가 이렇게 이 책 모양 문진이 너무 이뻐가지고 이렇게 전시하는 걸 좋아해서 한 번씩 사거든요. 근데 좋아하는 또 작품, 또 좋아하는 작가의 책에 맞춰서 나왔으니까 구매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작품은 안톤 체홉의 벚꽃동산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알라딘에서 산 거는 어, 짠! 시네필의 시대, 한국, 한국 영화 문화에서 비디오필리아와 시네필리아, 이선주 작가님이 지으셨고요. 어, 이거는 제가 팔월부터 한국 고전영화 그 모임을 나가게 되는데, 그 전에 이제 한국 영화가 어떻게 시작됐고 어떤 식으로 변화되고 있는지 궁금해가지고 산 책이에요. 이 책도 다 읽고 나면은 이제 영화 이야기와 함께 한번 제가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책 일곱 권이 나올 건데요. 어, 시작부터 제가 정말 읽고 싶었던 책. 짠! 음악 소설집입니다. 무려 이름만 들어도 이 웅장한 김애란, 김현수, 윤성희, 은희경, 편혜영 작가님이 쓰신 음악 관련된 음악을 주제로 어, 단편집을 쓰신 거예요. 이거 진짜 나오자마자 제가 바로 구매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거의 이제 신간이긴 해요. 제일 먼저 읽고 싶은 책이기도 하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작가님들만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자마자 좀 흥분을 했던 책입니다. 음악 소설집 또한 제가 읽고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짠! 다음으로는 양기자 작가님의 나는 소망한다 내게 금지된 것을. 이것도 워낙 좀 유명한 작품이죠. 사실 양기자 작가님의 모순을 인생책으로 꼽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어, 근데 이제 이 나는 소망한다 내게 금지된 것을 또한 엄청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좀 파격적이고 또 그 당시로 생각하면은 진짜 뭐 좀 충격적이었겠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고 또 추천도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이제 바로 구매했습니다. 다음은 또 영화 관련 책인데요. 영화 도둑 일기, 한민수 작가님이 쓰셨고요. 이 영화 도둑 일기는 좀 영화 쪽에서 좀 입소문을 탄 책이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하게 됐는데 이 작가님이 자신을 이제 그 영화 비전문 영화 애호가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콘텐츠 산업의 권역 밖에서 작가 본인이 은밀히 행하는 영화 도둑질 이야기부터 자발적으로 수백 개의 자막을 만드는 자막 제작자, 영화 도둑계의 전설적인 인물과의 인터뷰까지 동시대 영화 광들의 삶이 들어있다. 이렇게 써있어요. 어, 진짜 조금 제가 생각한 것보다 책이 좀 독특해요. 직접 만지면 질감이나 이런 게 굉장히 옛날 책 같은 느낌으로 일부러 디자인을 하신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재밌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과학도서입니다. 센세이셔널입니다. 어, 이거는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 책이라고 해요. 제가 과학책은 좀 이제 뇌과학이나 동물, 식물 관련된 책을 많이 읽었는데 이렇게 감각 관련된 책은 처음 읽어봐요. 근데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느끼고 있는 이 모든 감각들을 좀 알아보고 싶어가지고 구매한 책이고요. 이 과학책 같은 경우는 어, 자주 읽진 않고 그래도 한 달에 한 권씩은 읽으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달에 읽을 책으로 센세이셔널을 선택했습니다. 다음은 감수성 수업입니다. 지금 느끼는 감정을 표현할 단어를 찾기 힘들다면 당신에게도 감수성 훈련이 필요하다. 어, 내가 느끼는 감정을 좀 더 적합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구매하게 됐습니다. 이것도 읽고 나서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또 영화 관련된 책입니다. 할리우드로 출근합니다. 문성환 작가님이 쓰신 책이고요. 할리우드에서 이 에디터로 활동하시고 계시는 작가님의 에세이라고 하더라고요. 또 제가 에세이도 좋아하고 할리우드 시스템은 어떤 식으로 좀 다른지 궁금해서 구매했어요. 유명 영화인들의 인터뷰도 수록되어 있다고 하니까 더 궁금하더라고요. 또 할리우드 영화인의 삶은 어떤지 제가 한번 열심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작품은 천선란 작가님의 천개의 파랑입니다. 이것도 사실 워낙 좀 유명한 작품이죠. 제가 사실 에스에프를 엄청 좋아하진 않았는데 에스에프에 빠지게 된 게, 어, 좀 근래에 빠지게 됐어요. 그래서 좀 유명한 작품들 안 읽은 게 좀 많거든요. 그 중에서도 또 천선란 작가님의 천개의 파랑을 워낙 많이 들었어서 이제 이건 또 읽어봐야 되지 않을까 해서 구매했습니다. 천선란 작가님 최근작 봤는데 아무튼 디지몬을 내셨더라고요. 제가 또 아무튼 시리즈 좀 읽는 걸 즐겨 하잖아요. 근데 아무튼 디지몬이라고? 표지도 그 디지몬스러운 표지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 또 디지몬 세대로서 <laughs> 그걸 안 읽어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개의 파랑 읽고 천선란 작가님의 이 아무튼 디지몬 바로 구매해서 읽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제 첫, 어, 북하울 영상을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좀 우당탕탕하고 좀 정신없이 찍긴 했는데요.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미숙하더라도 너그럽게 이제 바라봐 주시길 바랄게요. 이 책들 또한 열심히 읽어가지고 제가 리뷰하는 영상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